저희 달달이들을 만나게 되고 이렇게 강아지 대가족을 이루게 된 과정을 지난 두 영상에 걸쳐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아둥이를 키운 시점으로부터 십일 년이 지난 지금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힘든 부분은 없냐, 이 질문도 정말 많이 주셨는데 힘든 부분? 사실 진짜 겁나 많습니다.
솔직히 힘이 안 들 수는 없죠. 애들이 많아서도 그렇지만 그냥 강아지를 키운다는 것 자체가 사람 아기를 낳아서 키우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의 인생의 많은 부분들을 포기를 해야 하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되게 많아요. 하지만 그런 만큼 되게 가치 있고 행복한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당연히 감수를 하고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감수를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젠 너무 적응이 되어버려서 더 이상 힘든 줄도 모르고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야 하나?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당연스레 그냥 일과처럼 하는 애들 응가나 쉬아 치우기, 빗질하고 양치하기, 산책시키기, 뭐 목욕시키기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애들이 많으니까 시간도 훨씬 더 오래 걸리고 몇 배의 에너지를 더 쏟아야 하죠.
애들이 그래도 배변을 다 가리기 때문에 배변판에 다 배변을 하기는 하지만 배변 패드도 금세 차서 하루에 수차례를 갈아줘야 하고 애들 쉬아나 응가 싸고 배변판에서 내려오면 그때마다 닦아주느라 허리를 굽혔다 폈다를 하루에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고요. 또 쉬아 싸고 내려오면서 바닥에 쉬아방울이 떨어지면 그것도 그때그때 항상 물티슈로 닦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거의 하루에 삼분의 일은 쪼그리고 지내는 것 같아요. 밥 줄 때도 애들마다 다 알러지가 다르고 먹어야 하는 영양제나 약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일일이 다 구분을 해서 줘야 하고, 제품 같은 걸 선택할 때도 달달이들 전부에게 두루두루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둘 키우는 집보다 훨씬 더 고민을 많이 하고 골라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애들 케어 시간에는 눈에 인공눈물 넣어주고 양치시키고 귀청소해주고 빗질해주고 위생미용해주고 발톱 깎아주고 뭐 이런 거 하다 보면 시간이 그냥 순삭이거든요. 목욕이나 미용도 하루 하나씩 이렇게 차례차례 하고 나서 아, 다 했다 하고 나면 또 다시 한 사이클을 돌아야 돼요. 털도 하나 키우는 것보다 당연히 많이 빠지고 애들끼리 놀다 보면 먼지도 많이 일어나고 하니까 청소기도 빠짐없이 매일 하고 스팀 청소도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진짜 부지런해야 하고 늦잠은 진짜 자본 적이 <laughs> 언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돈! <laughs> 돈 당연히 많이 들어갑니다. 사실 애들 처음에 데려오면서 들어가는 비용은 정말 키우면서 들어가는 돈의 세 발의 피도 안 된다고 <laughs> 보면 되고요. 뭐 사료, 용품 이런 것들도 돈이 들어가겠지만 제일 크게 돈이 들어가는 건 사실 애들 병원비예요. 애들이 뭐 가볍게 약 좀 바르거나 혹은 약을 먹거나 주사 맞고 이렇게 나을 수 있는 정도의 질병은 사실 지금의 저희에게는 진짜 큰일도 아니거든요. 저희는 애들도 많고 또 애들이 다 더 이상 적지만은 않은 나이기 때문에 키우면서 정말 다양한 질병이나 사고를 많이 마주했어요. 앞으로는 또 더 많이 마주하게 될 테고, 그래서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그럴 때 동물병원에서 백만 원 이하로 병원비가 나온다? 오, 이번엔 적게 나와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뭐 수술이나 입원을 시켜야 한다든지 평생 낫지 않는 병이라 꾸준히 정기검진을 하고 약을 계속 먹여야 하는 상황이 오면 그냥 몇백에서는 더 많게는 천만 원 이상까지도 한 번에 돈이 훅 들어가게 되니까 다른 것보다도 애들이 아프면 정말 돈이 상상 그 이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강아지 미용비도 꽤 많이 들어가잖아요. 푸들, 포메, 비숑 아이들 가위컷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맡기려면 한 아이당 십만 원은 줘야 하고 또 이걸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 돈도 무시할 수 없겠죠. 그나마 저희 애들은 제가 전부 직접 미용을 해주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돈은 그나마 세이브가 되는데 대신에 미용해주고 나면 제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여행을 도무지 저희는
둘이서만 가기가 어려워요.
이 많은 아이들을 어디 애견 호텔에 맡기기도 그렇고 정 급할 때는 저희 엄마가 봐주시긴 하지만
저희 엄마도 루비로키도 있는데 저희 애들까지 다 봐주려면 당연히 힘들기도 하고
지방에 계셔서 왕복 다섯, 여섯 시간 거리를 엄마가 왔다가 가거나 저희가 가서 맡기고 왔다가 다시 찾으러 가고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쉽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여럿이면
물론 좀 의지는 되고 덜 외로운 건 있겠지만
집에 사람이 없을 때 막 애들끼리 재미있게 놀고 그러는 게 아니라 홈캠을 켜보면 다들 자거나 아니면 그냥 꼿꼿하게 앉아서 문 쪽을 바라보고 저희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있으면 너무 미안해지고 마음이 불편해서 무조건 어딜 나갈 때마다 다 못 데리고 나가는 날에는 조별로 돌아가면서 며칠이라도 데리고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아픈 애들이 있으면 불안해서 절대 놓고 다닐 수가 없는데 이전에 포도 그렇고 지금 비바도 그렇고 심장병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없는 사이에 혹시나 폐수종이 올까봐 포도 항상 어딜 가든 데리고 다녔었고 지금 비바도 항상 데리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생신이나 조카 백일잔치 때 식당 잡고 할 때도 강아지가 같이 갈 수 있는 곳으로 알아보고 항상 같이 갔었고 심지어 친구 애기 돌잔치 할 때도 돌잔치 업체에다가 미리 친구가 말을 해줘가지고 비바가 같이 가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여행은 고사하고 개아빠랑 둘이서 하루 데이트하는 것조차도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애들이랑 함께 다니는 것도 쉽지 않을 때가 많은데 애견 펜션이나 강아지를 동반할 수 있는 장소들이 진짜 이전에 비해서는 많아졌고
한둘 정도만 키운다면 같이 갈 만한 곳이 정말 다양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강아지를 데리고 갈 수 있는 곳은 아직까지도 많지 않고 또 있다고 해도 그만큼 추가 입장료가 엄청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을 다 같이 데리고 갈 만한 곳을 막상 찾아보면 적절한 곳을 찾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는 손님을 거의 집에 잘 못 불러요. 뭐 자주 오는 가족이나 친구들 정도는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정수기 같은 거 렌탈하면 점검하러 주기적으로 사람이 방문을 하잖아요. 평소에는 저희 애들이 헛짖음이 없어서 짖을 일이 없는데 그렇게 낯선 사람이 들어오거나 하면 경계를 하니까 짖게 되거든요. 애들이 목소리가 작은 편이기는 해서 한 둘, 셋만 있으면 상관이 없을 텐데 막 하나가 선동하면 열이 같이 <laughs> 짖으니까 들어오시는 분 입장에서는 무서울 수도 있고 또 주변 이웃에 피해가 갈 수도 있고 해서 저희는 그래서 정수기도 못 놓고 생수 사서 먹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집에 이제 살균 소독 같은 거 하러 오거나 할 때는 애들 다 개모차에 데리고 외출을 하고 그래요.
아, 그리고 막 댓글에 달달이들 동물농장 나왔으면 좋겠다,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그 동물농장이나 세나개 이런 방송에서 저희 섭외 진짜 많이 오거든요, 안 그래도? <laughs> 근데 보통 그런 건 집에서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촬영팀 오셨을 때 저희 애들이 예민해지고 또 짖거나 하면 이웃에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섭외도 전부 거절을 하고 있어요.
달달이들은 저희에게 있어서 행복의 핵심인데 그 행복의 핵심이 남에게 피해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럴 만한 일은 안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강아지가 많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선입견이나 어떤 오해? 이런 것들이 좀 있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사는 곳에서는 안 그런데 이전에 살던 건물에서는 강아지 짖는 소리가 나면 당연히 저희 집인 줄 알고 소리가 들린다, 애들을 좀 못 짖게 해주실 수 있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제가 그때 계속 집에 있었고 저희 애들은 한 번도 짖지를 않았는데 저희 보고 강아지 짖는 소리가 들린다고 하니까 되게 당황스러웠었거든요. 그냥 다른 곳에서 강아지 소리가 나도 저희 집이 이제 떠오르는 거예요. 뭔가 그런 상징적인 <laughs> 그런 것처럼 애들이 많으니까.
다행히 지금 사는 아파트는
저희 옆집 분들도 그렇고 아랫집 분들도 그렇고 제가 엘리베이터 타면 만날 때 한 번씩 여쭤보거든요. 애들 혹시 짖는 소리 들리거나 할 때 없냐고. 그런데 안 들린다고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애들이 뭐 집에서 진짜 안 짖어요. 지금도 제가 한참을 얘기하고 있는데
엄청 조용하잖아요.
헛짖음이 전혀 없어요. 운동장 같은 데 놀러 가서야 이제 흥분을 하거나 다른 친구들이 짖어서 같이 소리를 내고 할 땐 있을 수 있지만 집에서는 진짜 짖는 일이 없거든요. 오히려 다른 집에서 어린 친구들 막 뛰거나 <laughs> 소리 지르거나 또 애기들 울거나 하는 소리가 저희 집으로 들릴 때가 더 많아요.
가끔 달달투어 영상에도 애들 많이 키우는 것 자체가 주변에 민폐라는 듯이 다는 댓글들을 종종 보는데 정말 주변에 피해 안 끼치려고 노력하며 살고 있는 저희로서는 그런 댓글 보면 진짜 속상하더라고요. 도대체 그간 뭘 봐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강아지를 키운다고 해서 혹은 강아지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더럽거나 시끄럽지 않거든요. 그 편견을 바꿀 수 있도록 앞으로 저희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지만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은 솔직히 그렇게까지 뭐 힘들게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애들이랑 함께하는 값진 시간들에 비하면 다 감수할 만한 그런 일들인 것 같고 또
이런 삶에 너무나 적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되게 자연스럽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크게 힘들다고 느끼지는 않는데
진짜 시간이 지나도 적응이 되지 않고 너무너무 힘든 부분은 애들이 아플 때, 애들을 떠나보낼 때예요. 타초랑 멜리랑 포가 떠났을 때 그냥 힘들다는 표현만으로는 한참 부족한 시간들을 겪었고, 지난번 저희 애들 유박비료 사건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도 정말 심신이 너무너무 다 고됐었거든요.
뭐 그때뿐만이 아니라 아둥이가 뱀에 물렸을 때라든지 아둥이가 눈 다쳐서 실명위기 왔었을 때라든지 아탕이 후두골 이형성 때문에 머리 수술했을 때, 뭐 포 심장병 때문에 폐수종 오고 살얼음판 같았었던 그 시간들, 그리고 조금 있으면 그 비바가 그 바톤을 <laughs> 이어받을 테고, 또 코팅이도 심장 수술을 했었고,
르네는 한번 뇌진탕으로 호흡이 멈춰서 씨피알에서 간신히 살려낸 적도 있었고요. 앞으로 애들이 나이를 먹으면 점점 더 그런 질병과 사고들에 맞서야 할 거잖아요.
사실 하나 둘만 키워도 키우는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예상치 못한 사고도 생기고 미처 눈치 못 채고 있던 질병이 진행이 되면서 도드라져서 알게 되고 하기도 하는데, 저희는 애들이 이만큼이나 있으니까 당연히 곱하기 십으로 더 많은 일들을 겪게 되잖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미리 어렴풋이 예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큰 돈이 들어갈 때가 많으니 솔직히 금전적으로 부담되는 부분도 분명 있고, 그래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애들이 나으면, 낳기만 하면 그 돈이 전혀 아깝지 않고 괜찮은데, 아무리 돈을 들여도 수술이 어렵고 완치가 불가능한 그런 경우에는 정말 속이 문드러지는 <laughs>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서 애들을 키우면서 힘든 일을 꼽자면 진짜 그냥 그런 거, 애들이 아픈 게 제일 힘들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애들의 수명이 어쨌든 저희보다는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찢어지는 경험을 어, 앞으로 적어도 열 번은 더 해야 한다는 거. 그게 애들을 키우면서 제일 두려운 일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이런 힘들 만한 부분들을 예상하지 못하고 참 겁도 없이 많은 애들을 키우기 시작했다 이런 생각을 해요. 하지만 분명히
그 이상의 행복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 달달이들과 함께 하는 삶에 있어서는 전혀 후회는 없다고 백 퍼센트 제가 확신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고요. 하지만 키우면서 생길 수 있는 힘든 부분들에 대해 이렇게 다 안 상태에서 나중에 저희 달달이들을 하나 둘 더 떠나보내고 아이들이 더 줄어들면 강아지들을 다시 열 마리 정도로 이렇게까지 또 키우겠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아닐 것 같다. <laughs> 다시 이렇게까지 대가족을 키우지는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강아지를 더 데려올 생각이 있냐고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전혀 없고요. 저희 달달이들만으로도 충분해서 저희 애들하고만 잘 살고 싶고, 하지만 사람 마음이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언젠가 저희가 새로운 강아지를 또 데려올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 새로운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지는 날이 오면 그때는 유기견 아이들을 우선적으로 알아보는 건 어떨까? 이런 이야기도 개아빠랑 종종 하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당장은 새로운 강아지를 데려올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긴 한데
그리고 저는 주변에서 누가 강아지 키운다고 하면 사실 거의 말리는 편이에요.
저는 이미 겪어서 아는 부분들이지만 강아지를 오랜 시간 키우지 않고는 모를 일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저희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뭐 제가 교육을 잘 하기도 했고 <laughs> 애들이 잘 따라와줘서 이렇게 많은 수에 비해서 평화롭게 지내고 있지만 강아지 교육을 어려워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잘 안 돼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달달투어를 보는 구독자분들도 저희 달달이들의 귀엽고 행복하고 이런 모습만 보고 덜컥 강아지를 입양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힘들 걸 알더라도 강아지를 꼭 키우실 거라면
정말 신중하게 내가 무슨 일이 생겨도 이 강아지를 평생 책임진다.
내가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낳더라도 해외 연수의 기회가 생기더라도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무조건 이 강아지의 평생을 함께 할 것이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꼭 데려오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짧게 한다고 한 건데도 너무나 긴 영상이 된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말이 솔직히 이것보다 더 많거든요? <laughs> 그래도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이 해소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로 뱉어봤거든요. 워낙 생략을 많이 해서 저의 이야기들이 왜곡되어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을까 살짝 걱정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 없이 여러분께 저의 생각이 잘 전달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들 이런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나중에 있을 영상들에서 한번 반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